드디어 왔습니다. 어디로요? 바로 바로 다이아 팔십사 점! 한 판만 이기면 어디? 왜 두 번 터져? 난 평생 꿈만을 꿨죠. 알잖아요. 꿈은 안 되잖아. 또 나 이 순간 어! 다시 찾아온 현재 점수 육십오 점! 필요한 점수가 삼십오 점인데 설마 여기서 십육 점이 나오진 않겠죠? 어, 십칠 점, 십팔 점에서 다이아 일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, 미드 럼블? 이러면 내 몬스터를 꺼내야지. 빠! 정글 잭스. 아, 정글 잭스 강의해볼까요? 무조건 심파자를 갑니다. 상대가 씨씨가 세 명 이상 있다! 한 명, 두 명, 세 명? 까지 포함해서 네 명 해야 되나? 이러면 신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블유큐 이선마 룬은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짜! 아마 이블린이면 풀캠 돌 것 같은데? 이블린 장인이라면? 어, 아니네. 아이고, 그래! 열로 넘었어야지! 아이고, 너무 개방적으로 플레이했다. 오, 뭐야? 근데 그거 맞아? 아씨, 오케이, 빼자. 글로 가면 내가 도와줄 수가 없는데. 씨, 왜 이렇게 세? 나이스! 더블 한 대만! 한 대만! 그렇지! 이게 롤이지! 어, 얼음 좀 이게 롤이지. 아이, 아이. 어, 갈만해, 갈만해, 갈만해.
사 엘사 티리주.
어?
집중하.
그렇지! 나 존나 세! 정규직스 안 만나봤지? 오!
쟤네들 정신병이네.
<laughs> 리얼. 아, 이블리나 불렀으면 이 정글링 어떡하게. 백기가 또 돌았나? 아! 내가 정신병 있었네. 잭스는 초반챔이 아니에요. 후반챔이에요. 초반에도 세다는 장점이 있는 거지. 이런 식으로.
아! 빼줄게! 제가 말했죠? 잭스가 후반 챔이긴 하지만 초반에도 세다. 이 심파자 나왔을 때. 아, 실행. 아! 야! 노궁이야! 저 씹새끼 노궁이야! 오호호호호호! 저는 솔직히 이코 스테락을 추천드리는데 스테락을 가면 초반에 안 터져가지고 계속 no death로 leveling도 유지되면서 후반에 캐리하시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전 존나 잘하니까 올라가는 거예요. 뭔가 재수없는데? 아, 뭐하냐. 레드 먹고 갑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라 사 티리비.
아! 아! 더블 눌러 잡았는데! 아, 템만 사왔으면! 어? 아, 진짜 딱 봐도 이블린 들어갈 각이잖아! 니도 은신은 있지만 쟤는 무한 은신이야. 이 버러지야. 뭐야? 나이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
아, 까비! 오, 예.
가엔나 키리비.
야, 죽여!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. 핀파! 자, 삼 코어 나왔습니다! 이제 저 존나 세요. 이제 뭐야, 이 새끼 돌았나?
흔들리지 마라. 사 엘라 사.
이제 써가지고 바꿔주고. 야, 야, 그건, 그건 오바지, 임마. 게임 못 끝내냐? 씨발야리! 야, 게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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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야.
아, 아니 아니 병신! 아니 그거를 왜 안 줘? 아니 그리고 날 왜 먹어? 아 바로 먹고 게임 끝내면 되는데.
먹고 W 하지 말 걸 그랬나?
어, 왜 했어 날? 그냥 바로 가면 됐어. 이거 트롤 아님? mid poking 하려는 것 같은데. 와씨.
사 엘사 티리비.
그렇지! 게임 끝내자! 보이십니까? 정글 잭스의 carry. 따보! 빅토리! 씨발놈아! 어? 나도 십육 점일 줄 알았는데 십오 점은 라이언님 맞을래요? 이야, 정글 잭스인데도 불구하고 딜량이 이 등? carry한 거 아닙니까? 누구 차이? 정글 차이.